7번 트랙이죠. 이 7번 트랙이 이제 다음 곡이 7번 트랙 맞죠? 네, 다음 7번 트랙 Miss No Time, Miss No Time이라는 이제 노래입니다. 이 Miss No Time이 참 그죠. 야, 이 Miss No Time을 기다려줬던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제 주변에 이제 또 친한 분들, 동생분들도 막 이 Miss No Time을 굉장히 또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 줬거든요. 그 처음에 이제 사실 이 곡이 언제 나왔었냐면 일본 솔로 앨범으로 발매가 됐었어요. 발매가 되고 뮤직비디오까지 촬영을 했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원래는 한국어 버전으로 제가 먼저 만들었었어요. 이게 2017년 말쯤에 제가 만들었는데 이 곡을 이제 이렇게 드디어 발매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죠. 정말 이제 이 노래는 Miss No Time, Miss No Time이면 No Time이 시간이 없다잖아요. Miss No Time. 그러면 시간이 없는 미스, 어떤 이성분이죠. 여성분. 사실 음악적으로 많이 신경 썼던 트랙이에요. 이게 정말 시간이 없다 없다 하더라도 뭐 그게 무엇이냐 또는 누구신지에 따라 시간이 없어도 시간은 사실 만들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성의가 없는 태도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시간 없죠, 사실. 얼마나 바쁘겠어요. 하지만 그게 무엇인가, 얼마나 내가 이 가치가 있는가에 사람들은 시간 돈으로 살 수 없으니까 시간을 투자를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자주 보고 그리고 같이 오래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연인이 이제 시간이 없다고 하는 그런 하면 좀 서운해지는 그런 내용을 조금 투정 부리는 마음으로 이제 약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요거를 조금 그런 상상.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절대 오해, no no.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상상해서 쓰는 거예요. Miss No Time이라는 뭔가 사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 No로 노래 진짜 많아요. No Shadow, No Love, No Goodbyes, No Love 뭐야 저기 엄청 많아요. 지금 뭐 No Music, No Life, No가 너무 많으니까 Miss No Time, No Time 했다가 그냥 앞에 미스 붙여서 Miss No Time 했던 거예요, 여러분. 자, <laughs> Miss No Time 다시 돌아가서 돈으로 이제 연인의 시간을 사서라도 마음을 함께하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의 표현들도 있고 좀 재밌어요. 표현들이 약간 재밌게 제가 하면서도 되게 재밌게 했고 그때 좀 그 시대 때보단 조금 더 이제 트렌디한 거 음악적으로 좀 많이 고민했었던 것 같고, 네, 한번 뭐 여러분들 근데 그럴 때가 있지 않나요? 이렇게 시간을 없어서라도 뭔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뭔가 그런 약간 어떤 어렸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20대 초반이시니까 한 10대 때 그런 약간 설레임 같은 거 없었나요? 이렇게 중간고사 살짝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 안 하고 잠깐 그 남자 보러 다른 옆 학교 가가지고 이렇게 힐끔 이렇게 보고 이런 거 없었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없었다고 하십니다. 네. 자, 만나고 싶었던 상대 혹은 가고 싶었던 장소나 하고 싶었던 일이 약간 저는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뭐 이거 사실 뭐 Miss No Time은 제가 지금 이제 그냥 같이 들어볼게요. 같이 들어보고 요건 또 춤이 있는데 사실 제가 춤 연습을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춤을 살짝 이제 같이 한번 춰볼까요? 이거를 춤을 한번 춰보자. 네, 일단 음악 주세요. Miss No Time. 자, 뭐 이렇게 부르면서 Give me. 아, 이게 중절모가 있어야 되는데 원래. 아, 이게.
Hey miss no time. Why you got no time for me? 넌 또 못 가. 뭔데 그리도 바빠? 나 더 몰라. 이제 미안하단 말은 사양할게. 어쩔 수 없단 거 알아. 난 오늘만 좀 흐트러질게. 내 친구들은 또 뭘 샴페인 pop it we toast. 누군진 몰라도 상관없어 다 쩔어. 솔직히 덜 취했으니까 내 걱정이 되면 혹시나 전화해. 지금 이 시간 어디십니까? Hey miss no time, wanna make you mine. 시간이 없어. You ain't got no time. Give me all your time when it's alright. 시간은 없어도 만들면 돼. I ain't got no time for you. No time for you. I ain't got no time for you. I got some time for you. Some time for you. I got some time for you.
Give me all your time. 네. 이렇게 해서 Miss No Time 들려드렸는데요. 살짝 되게 짧게 율동, 예, 율동 정도를 <laughs> 살짝 했습니다. 네. Think About Me 님께서 중절모 어디 있어요? 라고 하셨는데 중절모 집에 있습니다. 중절모 집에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있어요. 색깔별로 있어요. 검정색, 빨강색. 옛날에 여러분 제가 옛날에 중절모 많이 쓰고 다녔는데 요새 평소에 중절모 잘 안 씁니다. 아, 박성은님께서 연습 안 했다면서 잘 춰. 아, 근데 뭐 춤 뭐 안 춘, 제대로 <laughs> 안 춘 것 같은데. 아까 생각해보니까 아까 미끄럼틀도 약간 가사 막 좀 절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이고, 긴장을 많이 했나 봅니다 오늘. 네. 수트 입은 Miss No Time 좋은데 라고 하셨고요. 박성원님께서 또 아니요, 박성원님 아니고요. 저 이10인치님, 이10인치, 준호 팬 분이신 것 같은데 이10인치 오빠 난 Miss Yes Time이라고 난 시간 많아. 감사합니다. <laughs> 타임이 시간이 많으시군요. 저희 2PM 컴백하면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 네. 자, 틸다님께서 역시 <laughs> 마술부 부장님 하셨습니다. 아, 마술부 부장님 아주 재밌는 별명인 것 같아요.
자, 다 또 여러 가지 댓글이 보이는데요. 와, 이게 댓글이 너무 빨리빨리 넘어가서, 네, 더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 과제 안 하고 오빠 보러 왔어요. 과제 하세요. 과제 하셔야 돼요. 빨리 얼른 과제 해내세요. 자, 그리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laughs> 댓글이 있는데, 정말 벌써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간이 이제 거의 끝났어요. 이제 마지막 이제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